안녕하세요, 노아입니다. 이번 영상은 렘넌트2 DLC 엔딩을 보고 나면은 획득해야 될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이 중에는 꼭 그렇게 중요한 아이템이 아닌 것도 있긴 하지만 놓치고 가시는 것보다 드시고 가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지역 엔딩 한번 보시면은 여기 reroll 하지 마시고 이거 보시면서 아이템을 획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리두사의 눈물입니다. 치유 및 흡혈 효율 20% 증가하고요. 사라진 유물 용량의 10%마다 치유 효율 보너스가 1.5% 감소하는 반지입니다. 이걸 어디서 먹냐면은 이 핏줄 없는 왕자, 여기서 엔딩을 보시면, 그러니까 세 개의 막보를 잡거나 뭐 클리어를 하시면은 이쪽에 떨어져 있어요. 이거 대부분 reroll해서 못 드시고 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 드시면 되시고요. 저는 이미 먹어서 고철로 받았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선견지명 뮤테이터고요. 이게 뭐 그렇게 꼭 필요하진 않아요. 근데 있으면은 좋겠죠. 이거를 얻는 곳은 이 핏줄 없는 왕자, 여기 방금 아이템 먹은 데서 쇼컷으로 열고 들어온 곳 있죠. 그쪽으로 나갈 겁니다. 아니면 희미하게 빛나는 통로로 가셔도 되고요. 이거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가셔도 됩니다. 이쪽 문으로 나가시면 됩니다. 여기 오시면은 이게 우리가 열었던 문이죠. 그 석상에서 저기 보시면은 저 빨간 놈이 앉아있거든요. 얘가 엔딩 보고 나면 생겨요. 그래서 얘를 잡으러 가주면 됩니다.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정확히 저기 위에 있습니다. 여기가 석상이고 내려오셔서 저쪽에 있어요. 제일 잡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솜털 같은 속박이고요. 투사체 속도가 15% 증가하고 무기 충전 시간이 10% 감소합니다. 신속이 활성화할 때 보너스가 2배로 증가합니다. 그러니까 활 전용 반지예요. 이것도 얻으시면 좋겠죠. 이거는 월트한테 친절하게 지금까지 쭉 말을 걸고 월트가 가는 곳마다 말을 거신 다음에 우리는 친구야 라는 그런 비슷한 선택지가 있거든요.
Sometimes you find
그게 나오면은 조건이 완성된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 월드 마지막 보스를 잡고 월트한테 가면 월트가 우리한테 화내지 않고 우리는 친구라면서 이 반지를 주게 됩니다.
with a friend
그리고 네 번째는 머드투스의 모자고요. 이거는 DLC 엔딩 보신 다음에 머드투스한테 말을 걸면은 좀 길게 말할 거예요. 그거 다 들어주시면 이 모자를 받게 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멋진 토퍼 모자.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이거는 DLC 1구역 있죠. 그러니까 로섬 황량한 해안구역에서 조금 가면은 이제 두꺼비로 변하는 목상가 뭔가 하는 놈이 연설을 하고 있잖아요. 걔한테 발각되지 않고 모자를 정확하게 쏘면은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엔딩이랑은 상관없는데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무기 딜은 잘 안 나오고 대부분 스킬 위주로 돌아가야 좀 딜이 나와요. 스킬을 돌리려면은 스킬 쿨다운이 빨라야 되는데 이게 시너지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은 웬만한 개조체보다 더 나아요. 그래서 이거를 얻으시는 게 좋은데 이거는 13구역에 있는 드웰이 팔고 있습니다.
이 유물상인 얘가 두엘이고 얘한테 구매를 하시면 돼요. 이거는 정말 빼먹지 말고 꼭 구매하신 다음에 무조건 풀강으로 해주세요. 그래야 최근 쓰는 빌드에서 시너지 효과가 잘 날 거예요. 네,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모두 다 알려드렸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